오, 못 맞는 공.
엉덩이를 좀 내밀죠. 네.
그래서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습니다. 타격 큰 땅볼. 오, 윤성민! 들어오기가 조금 어려운데 들어오기가 조금 어려운데 받아 때렸고 좌중간 타고 떨어집니다. 이렇게 되면
질러 질러! 홈런이 지금 절실하게 필요한.
맞아요. 네, 이루수 정면으로 갑니다. 투아웃의 김태균입니다. 세 번째 아웃 카운트.
몸과 마음이 따로따로 놀구나. 힘들구나.
힘내고 힘내고.
욕을 다 먹어야 하는 자리인데 책임까지 져야 되구나. 재역전 스리런을 쳐서 드라마를 쓴 것처럼 선수들이 이뤄낸 것 같습니다.